네. 소곤소곤 안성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성중앙시장에서 짜란! 왕새우 대하를 좀 사왔습니다. 언니가 대하를 사서 어, 이렇게 오셨네요. 우와, 이렇게 커요. 대박. 가을은 수꽃게하고 대하하고 엄청 많이 나와요. 안성에 진짜 많이 나왔어요. 안성시장에. 우와, 싱싱합니다. 이걸 까서 좀 먹어볼까요? 우와, 엄청.
조그만 거 저기 접시 가져와.
와. 자, 짜란, 대합니다, 대하. 엄청 커가지고, 어우, 이거. 와. 자, 이거 좀 까주세요. <laughs> 엄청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장갑 드릴까요? 와, 손바닥만 해.
아우, 못, 못, 못 하겠어.
손바닥만 해. 손다지.
아유, 뜨거워. 뜨거워서 못 하겠다. 뜨거워서 못해. 뜨거워. 엄청 뜨거운데?
엄청 뜨거워요? 빨리 까주세요. 와, 새우를 갖다가 이렇게 까가지고요.
밑에. 그렇지, 거기. 됐어. 됐어. 저, 저기다 놔.
자, 드셔보세요. 아이고. 초고추장 찍어서요.
고루고루 한다, 진짜.
음, 어떠세요?
끝내줍니다.
오, 소곤소곤 안성댁이었습니다.
담백해서.